오랜만에 우르프 베이가나 해야지. 얘가 스테디셀러거든. 스테디셀러는 못 참지. 님 요즘 베이가 왜 이렇게 좋아함이라고 하는데 사실 옛날에 영상 삼 주 전에 한 판 하고 안 했는데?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.
그걸 보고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물어보면은 할 말이 없어요. 어? <laughs> 한번 해보자고. <clears throat>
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
이거 스택 쌓는 게 남. 스르륵 일 스택! 아 스르륵? 아 스르륵? 아 스르륵? 삼 스택! 윽 스르륵 사 스택! 오 스택! 뭐야 십 스택이구나? 뭐 이렇게 많이 쌓였어? 스르륵? 스르륵? 스르 스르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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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스르륵? 십육 스택인데? 두 배 아닐걸 스택? 스르륵? 어 일 스택이야. 아까 그 킬 들어와서 그런가봐. 스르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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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초당 주문력이 일이 오른다고? 스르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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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스르륵? 안 망했다.
도망가지 마!
스르륵?
맞서 싸워!
천천히 할게 그냥. 점멸 웬만해서는 안 쓸 거임. 스르륵?
냐미 냐미.
스르륵? 점멸 안 쓴다고 한지 언 영 초. 바로 써버리기. 음이! 스르륵?
느려 어서이.
스르륵? 스르륵?
이놈아 죽어버리렴.
벌써 오십오 스택. 게임한 지 얼마나 됐다고.
도망가지 마!
예. 예. 괴롭히지 말렴. 예.
안녕하세요.
예. 스택이 달단다. 예. 예.
죽어버리렴?
예, 좋았다. 예, 잘 가렴.
아쉽다, 그쵸? 지금 주문력이 사 분인데 백오십일이네. 스택이 백이고. 집 가자. 그 템 사올게. 그 템. 주문력을 삼십오 퍼센트 늘리는 힘! 또잉. 야, 니 빨리 오셈. 니마 여기 오셈. 니마 그거부터 올려주셈. 그거 하고 그 뭐지? 주문력 올려주는 템 있잖아. 쿨감이랑. 어, 흐물지 가주셈. 아, 근데 유채화 좋다 얘한테.
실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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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!
아, 너무 못 맞췄다.
실패!
어허, 빠지러 갈 때 빠졌어야죠.
실패!
응?
예! 죽어버리렴.
안녕하세요.
아이씨, 아쉽다. 육 레벨이 아직도 아니라니.
쭉 빼! 쭉 빼! 할 수 있어, 너는! 유미야, 잘 가!
할 수 없는 것도 있네. 스텝 스텝. 주문력 사백사십사?
She like summer!
너무 좋고? 슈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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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르르르륵 슈르륵 슈르륵
She like summer!
슈르륵 슈르륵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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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어, 뭐 올 것 같다. 이씨. 죽어, 이 미포야. 열심히 해! 하기 싫어도 하란 말이야. 어? <laughs> 난 주문, 너가 없어지면 주문력을 못 올리잖아. 어? 나, 나, 나 재밌는 템 생각났다. 일단 내셔 가야지. 어? <laughs> 균열, 균열 내서 가야겠다.
균열 내셔 가자. 내셔리치 받아. 일단 균열 내셔로. 아니 그냥 스킬 안 쓰고 평타로 잡게.
도망가지 마!
에?
맞서 싸워!
평, 평, 평. 평, 평. 오, 뭐야, 평타로 잡았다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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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평타 썼음. <laughs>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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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아, 치속을 갔어야 됐네. 평, 평, 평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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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평. 아. 까비. 허허, 이거는 사실 별로 안 가고 싶은데. 내셔를 갈래. 아, 아니, 아니. <laughs> 균열을 갈래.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 나도, 나도 패볼래. 어, 나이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갔어, 이미. 미드 가서 파밍해야지, 이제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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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아, 베이가 원딜러 출신이었네, 역시. 스택형. 어잉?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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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뭐 하는 거임? 평, 평, 큐, 평, 평, 평. 안 죽일래, 그냥. 안 죽인다고! 그만해. 오잉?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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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, 평, 평. 내셔, 짱 세네, 이거. 어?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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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? 예! 예!
실패!
어? 고맙다. 나, 나는 주문력 좀 올리고 올게. 아! 안 돼!
<laughs> 그래도 뭐 썸 영상각은 나온 것 나온 듯 인정? <laughs> 균열 내설을 누가 가? 뭐 재밌었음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? 평타. 야, 어, 이거 완전 평타 나서 쓰네. 물리 피해량. 야, 그래도 많이 때렸다 이거임. 어, 많이 때렸음. 그러니까 내셔 피해량이 전부이긴 한데 내셔 피해량을 못 본 게 좀 아쉽다. 야, 잠깐만. 야, 상대 나, 야, 상대, 어, 나보다 평타 많이 때린 놈이 없네. <laughs> 여러분들 균열, 균열 생성기 히트네요. 재밌었습니다. 어, 원딜 베이가였습니다. 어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